한국의 교회 개척은 종종 전도와 제자도에 초점을 맞추는 전략으로 특징지어지며 세계 기독교 공동체에서 널리 인식되는 현상이 되었습니다. 다음은 한국 개척교회의 전도 전략의 핵심 요소 중 일부입니다. 첫째로 기도와 금식입니다. 한국의 교회 개척자들은 종종 전도 전략의 기초로서 기도와 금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그들은 기도와 금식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를 구함으로써 그분의 뜻을 분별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더 나은 준비를 갖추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둘째로 소그룹 사역입니다. 한국교회 개척자들은 종종 사람들과 관계를 구축하고 공동체 의식을 키우는 수단으로서 소그룹 사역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소그룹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모이며 사람들이 성경을 공부하고 기도하고 서로 삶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셋째로 전도 행사입니다. 한국의 교회 개척자들은 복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수단으로 전도 행사를 사용합니다. 이러한 행사에는 콘서트, 드라마 또는 기타 공연이 포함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비신자를 대상으로 합니다. 목표는 문화적으로 적절한 방식으로 복음을 제시하고 사람들이 메시지에 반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. 넷째로 제자도입니다. 한국의 교회 개척자들은 제자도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제자도는 새신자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돕는 것을 포함합니다. 여기에는 종종 1대1 멘토링, 소그룹 학습 및 기타 제자 훈련 프로그램이 포함됩니다. 다섯째로 교회 개척입니다. 한국교회 개척자들은 종종 복음을 전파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수단으로 새로운 교회 개척을 우선시합니다. 여기에는 새로운 교회 개척자를 훈련하고 장비를 갖추는 것뿐만 아니라 재정적인 지원과 새로운 교회가 시작되도록 돕는 기타 자원을 제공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한국 개척교회의 전도 전략은 사람들과 관계를 구축하고 문화적으로 적절한 방식으로 복음을 나누고 새 신자들이 그들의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돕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기도, 소그룹 사역, 전도 행사, 제자 훈련, 교회 개척을 통해 한국교회 개척자들은 전 세계 기독교 공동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